<clears throat> 그거 쓰려고. 그게 두 개 있더라고. 그 템 안 이루어지거리 하는 거. 오퍼링 있잖아.
어, 어, 어.
오퍼링 중에. 애드온 말고. 일단 파멸은 없고. 저 발전기가 먼저 들키겠는데? 나 여기서 해야겠다.
살인마 뭐 보이나?
아니? 아직. 큰 집 옆에서 돌리는 거 누나야?
어. 언덕, 언덕, 언덕 밑에서 돌려.
그럼 누나가 먼저 가. 왠지 이렇게 조용한 거 보니까 하얀 가면에 그놈이 떠오르는군. 어? 받고 있다 지금.
아까 이연속 만났지롱.
근데 진짜 항상 그러더라. 뭔가 맨 초반에 오랫동안 조용하면 항상 되더라. 아싸 개꿀.
작은 집이시야?
작은 집이 지하야? 작은 집 어딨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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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은 집이란다. 큰 집, 큰 집이시야?
큰 집 지하지. 나 그거 깔, 박스 깔아가. 헐, 밖에 있는 거 보면 누가 까놨어. 아직 살인마 누군지 확인도 못했는데. <gasps>
왜?
나 이번에 꼭 살아나야 돼.
어, 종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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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종구. 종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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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종구.
정구? 오케이, 오케이. 어쩐지 조용하더라. 누가 구하러 가나? 아, 그거 없다, 없지, 누나. 하이염. 야, 갑자기 왜, 갑자기 나 쫓아!
<laughs> 헤.
저 웃기는 놈이네? 그리고 또 중간에 또 날 포기하네? 너도 봤구나!
메롱.
한 방에 있을 것 같다.
살려주세요.
알려주세요.
한 번만 봐주세요.
받아주세요. <laughs> 얘는 왜 터뜨냐?
봐주세요.
유물숭배 한다는
저 유물승부 해야 된단 말이에요.
옆으로 뭔가 생각하는데.
안 돼! <laughs> 아, 저 살아나가야 돼요. <laughs> 저, 저한테 이러지 마세요. 와, 일부러 돌아서 나가는 것 봐. 씨, 영악한 놈.
야, 내가 바로 치유하는 게 있거든?
그거? 벌떡 일어나게 하는 거?
어. 아직은 안 써도 될 것 같지?
음. 살려주세요. <laughs> 누구야? 누가 발전기 좀 돌려봐요.
버스 옆에 발전기.
어디?
버스 여기, 여기.
가까운 데 있어?
어.
어, 가까운 데 있니? 누나 거기 갔어?
어, 여기 근,
발전기 돌리러?
어, 근데 얘 찍힌다.
아, 얘를 직선으로 온다. 발전기 돌려, 거기?
아니, 지금 치유해주고 있어. 멀리 있는데. 어, 더, 더, 더.
어이씨, 판정이 다 하면서 그냥.
쫓기고 있어?
응.
쫓기는 거 풀리면 말해줘.
어, 씨발, 어, 씨발. 으!
막, 맞는 거 보이네.
아, 어쩌지 치려는 거 쓸까?
누우면 쓰면 되잖아.
내가, 내한테 못 쓰잖아.
아, 맞네.
좋다.
뭐야, 얘. 왜 그냥 지나가? 얘 왜 그냥 지나가? 야, 같이 발전기 돌려. 뭐하냐, 얘? 다 돌리니까 오냐? 웃기는 놈이지.
빨리 돌려.
다 됐어.
개구다이, 개구다이. 아이씨, 한 방이다, 한 방. 역시 한 방이었어. <laughs> 역시 한 방이었어.
아, 이거. 어떡하지?
<laughs>
아, 이거, 씨. 한 방이면 안 되는데? 토템 봐놓은 거 있어, 혹시?
토템 여러, 여러 군데 있던데, 나 불굴 있음.
불굴 있어?
응.
안, 안 치나? 아, 옆에 토템 부수지 말지. 일로 와, 일로 와. 반대쪽으로. 반대쪽 문 열어놨어.
아, 일어났어?
어, 지금 누나가 달리는 쪽, 바, 어, 그쪽으로.
토템 있는데?
불토 있어?
응.
살인마는?
몰라, 안 보여.
이쪽 방향에 있는 거. Good, good. 누나 힐 없다 그랬지?
어, 문이 어디라고? <laughs> 너 잘, 잘못 온 것 같은데, 지금?
기다려봐, 내가 그쪽으로 갈게.
작은 집, 나 큰 집 왔다. 어, 어디지? <laughs>
일로, 일로, 아니, 왼쪽으로, 왼쪽으로. 어, 그쪽으로. 이쪽 뒤에 없지. 이쪽 뒤에 없으면 이쪽에 있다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나 이거 보라색 상자야.
와우.
슈슉슈슉. 슈슉.
<laughs> 슉슉슉슉슉. 야, 짱 서라.
이쪽, 이쪽, 이쪽. <laughs> 재미 들렸네, 재미 들렸어. 좀 멀거든?
아, 나 개구 발견했는데.
개구로 나가려면 개구로 나가도 되고. 여기 바로 앞에.
어, 나가라. 나가.
나 그냥 나갈게.
아.
갑자기 폭 튀어나와서 나를 한 방에 폭 눕히고 내가 죽는 스토리는 아니겠지?
한 방에 안, 안 돼.
어? 잠깐만. 아, 나가려는 건 아니었는데? 그런 건 아니었는데.
호호.
우후! 우후!